사랑한다 친구야. 나의 티엔티를 받아줘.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약간 변태 같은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관찰자 블록을 이용해서 상당히 간단한 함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리는 엄청 간단하고요. 네, 그냥 다이아몬드 블럭을 캐면 티엔티가 폭파되게 만든 겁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어딘지부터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서바이벌 모드라서 날 수가 없지만 여기 이제 멀리서 보면은 어, 산이에요. 산. 동굴 있는 산인데 지금 여기가 어, 약간 이렇게 높은 지형이죠. 산들 있는 지형이고 저쪽 숲에서 바라보면은 이쪽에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동굴. 그 동굴을 제가 들어가서 장치를 좀 해놨어요. 간단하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멀티를 한다고 하면 이쪽에 이제 다이아몬드가 있는 거죠. 사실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을 리도 없고 말도 안 돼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함정을 설치하시려면은 지하 깊은 곳에 설치하셔서 친구를 유인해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이런 곳에는 이제 철로 네, 유인을 해도 되겠죠. 자, 일단은 어떻게 작동하는 거냐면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다이아몬드 캐면 돼요. 와, 다이아다! 하나 더 캐야지! 하면은 어, 어, 웬 관찰자 블럭이? 어? 아! 네, 이렇게 되는 회로입니다. 자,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네, 맵에 왔습니다. 뭐야 이거? 아, 물에 빠져 있었구나. 네, <laughs> 맵을 하나 만들어서 왔습니다. 자, 일단 맵을 어, 좀 둘러보고 마땅히 회로를 설치할 곳이 있는지 알아볼 텐데, 알아보기 전에 간단하게 여기 넓은 곳에서 원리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진짜 진짜 간단해요. 네, 관찰자 블럭이 어떤 블럭인지 아시는 분들은 뭐 바로 이해를 하셨겠죠. 일단 관찰자 블럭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자 블럭이 어디 있나? 제가 아직 패드가 익숙지가 않아서 여기 이쯤에 있겠네요. 관찰자 블럭 여기 있고요. 그리고 저희에게 필요한 거는 레드스톤. 레드스톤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친구들을 낚을 다이아 블럭이 필요하겠죠. 다이아 블럭가 어딨니? 다이아 블럭가 어딨니? 이쯤에 있나? 네, 여기 있네요. 다이아 블럭. 자, 다이아 블럭을 먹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은 이제 뭐 더 이상 필요한 건 없어요. 티엔티 말고는. 티엔티가 바로 함정에 네, 가장 필요한 것이죠. 티엔티가 터지는 거 말고도 다른 거랑 많이 결합할 수 있긴 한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티엔티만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엔티. 오케이, 됐습니다. 음. 관찰자 블럭을 설치하기 전에 어, 일단 일반적인 블럭이 좀 있어야겠네요. 돌 가지고 할게요. 어, 돌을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이 어떤 돌이 있어야 되나? 동굴 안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돌이 있으면 되겠죠. 네, 돌. 오케이. 돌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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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어어, 잘못 넘겼다. 잘못 넘겼다. 안댕! 안댕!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돌을 일단 뭐 당연히 광산 안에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니까, 어이 뭐야, 돌이 이런 식으로 막 설치가 돼 있겠다, 그죠? 돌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핫, 핫, 어이, 어이, 어이. 핫, 핫, 돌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한 칸만 더 높일게요. 좀 이따가는 실제로 동굴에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가 어 이제 어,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패드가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네. 부수고 여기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블럭을 설치를 해줍니다. 딱 설치를 하고요. 이제 여기 뒤로 가서 뒤로 가서 관찰자 블럭을 여기 뒷면에다가 그냥 설치해 주시면 돼요. 설치할 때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 동그란 부분 있죠. 동그란 부분이 이 뒤쪽을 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다가 티엔티를 쭉 깔아줘야 돼요. 친구가 이제 이런 데서 블럭을 캐겠다, 그죠? 그럼 이 밑에다가 이제 티엔티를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를 좀 파줄게요. 이런 식으로 쭉 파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팝시다. 그리고 한 칸 더 팔게요. 꽤 티엔티를 많이 설치하기 위해서 아, 기왕 파는 거 두 칸 더 파죠. 기왕 파는 거 두 칸을 더 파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셋, 넷, 한, 둘, 헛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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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최대한 뭐 티엔티는 많이 넣으면 좋죠. 깔아줍니다. 자, 그리고 티엔티를 여기다가 두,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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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 채워줍니다. 꼭꼭 친구를 사랑하는 만큼, 친구에게 네, 티엔티를 주고 싶은 만큼, 사랑하는 만큼 주도록 하세요. 자, 아, 여기는 설치하면 안 되겠군요. 일단은 여기는 빼도록 하고, 자, 이 상태에서 하나만 사실 터뜨려도 크게 상관없잖아요. 하나만 터뜨려도 밑에 것도 다 터지기 때문에, 아, 그럼 다 설치해도 되겠다. 네, 다 설치해버리죠. 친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 친구야. 나의 티엔티를 받아줘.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약간 변태 같은데? 자, 티엔티, 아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다가 티엔티를 설치해주고, 이제 여기는 돌로 덮으면 되겠다, 그죠? 네, 돌로 덮겠습니다. 아, 이쪽에 내려온 키구나. 오케이, 돌로 덮읍시다. 이렇게 덮어줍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실수. 아, 아니, 실수, 실수, 실수. 자, 됐습니다. 동굴 안이라고 그냥 생각하세요. 동굴 안이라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회로를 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레드스톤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어주면 됩니다. 어차피 여기 뒷면이니까요. 뒷면이니까 이쪽으로 해서 쭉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한번 이어볼까요? 아까 이쪽에 티엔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쪽에 티엔티가 여기 있네요. 여기. 어, 그러면은 뭐 이쪽에만 이어줘도 될 것 같네요. 여기 티엔티를, 아이고 아이고 실수. 이게 오른쪽 왼쪽이 좀 헷갈려요. 네, 여기다가 오케이 쭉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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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됐어요. 이제 여기 있는 다이아몬드 블럭을 캐기만 하면 사실 끝이 나버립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블럭은 이제 가리는 용도로만 이렇게 설치를 좀 해주면 되겠죠. 벽을 가려주고요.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동굴이 있었는데 친구가 여기를 발견했어요. 어, 아니면 여러분들이 발견해서 친구에게 알려주세요. 야, 나 발견했어! 다이아몬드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친구가 이걸 캘 겁니다. 뭐 지금 크리에이티브 모드니까 딱히 곡괭이 없이도 캘 수 있어요. 우왕! 어? 이게 뭐지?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와우! 저는 크리에이티브 모드이기 때문에 살아남았지만 이렇게 초토화가 되어버렸네요. 이런 식으로 내 친구에게 티엔티를 선물하는, 어, 절대 친구를 네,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친구에게 티엔티를 선물해주고 싶을 뿐이에요. 네, 이거를 직접 동굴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밑에 동굴이 있는 것 같은데요? 돼지들 안녕. 여기 밑에 동굴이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괜찮네요. 나중에 어차피 올라올 때는 블럭 쌓고 올라오면 되니까 친구에게 내려가자고 꼬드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 석탄 같은 것도 있고, 어, 여기 딱이네. 딱입니다, 여러분들. 딱이에요. 자, 여기다가 제가 에메랄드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약간 거추장스러, 어, 거리는 것들을, 네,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에메랄드 블럭을 찾습니다. 에메랄드 블럭, 에메랄드 블럭, 어, 여기 있네요. 에메랄드도 뭐 쓸만하죠. 뭐 여기는 다이아가 있기가 좀 그러니까 일단 말이 돼야 되니까 에메랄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 원석을 네, 이렇게 꺼내주고요. 돌도 미리 꺼내놔야겠다. 돌 꺼내놓고, 오케이. 아유, 아유, 돌 꺼내놓고 좋습니다. 자, 이제 에메랄드 원석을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되고, 여기 이제 좀 뚫어줍니다. 여기는 살짝 살짝 뚫어줘요. 여기 이제 설치를 해야 되죠, 회로를. 자, 여기다가 오케이, 뚫어주고 이곳에다가 네, 관찰자 블럭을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블럭을 하나 놓고 레드스톤을 여기다가 쭉쭉 깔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뚫고 여기도 뚫고 좀 깊게 팔게요. 이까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네, 저희는 티엔티를 쫙 설치하면 되겠죠. 친구를 사랑하는 만큼. 자, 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느냐는 네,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쭉쭉 파줍니다. 어디까지 한번 파줘볼까나. 어, 여기도 좀 내려가 볼까요? 여기도 다 파야 되죠. 뿅뿅뿅. 자, 시간 관계상 저는 이 정도만. 아이고, 아이고, 이게 친구 더 주라고 이거 자꾸 키 실수로 하네. <laughs> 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 여기다가 이 정도까지만 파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죽는지 안 죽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여기다가 자, 오케이. 티엔티를 이제 설치를 하겠습니다. 티엔티를 여기다가 설치를 쫙쫙 할게요.
오케이. 여기다가 설치. 아유, 설치, 설치, 설치. 오케이. 이렇게 하면 작동 회로는 작동하겠다, 그죠? 어우, 패드 어려워. 패드가 장난이 아닙니다. 패드로 컨트롤하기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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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렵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됐습니다. 이 정도만 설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부숴주고 돌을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면 되겠다, 그죠? 관찰자 블럭은 블럭의 어떤 변화를 감지하는 블럭입니다. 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자, 내려와서 여기를 좀 이제 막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어, 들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아줍니다. 오케이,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가려놔도 뭐 괜찮겠죠. 자, 어때요? 네, 감쪽 같나요? 어, 이제 여기를 제가 나갔다 와서 어, 곡괭이를 가지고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곡괭이를 가지고 곡괭이를 꺼냅시다. 곡괭이를, 오케이, 다이아 곡괭이를 가지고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나가서 자, 서바이벌로 바꾸었습니다. 짜잔! 우왕! 우왕! 석탄이당! 우왕! 석탄이당 캐야징! 석탄이당, 석탄. 오! 에메랄드도 있구나. 에메랄드당. 어, 뭐지? 처음 보는 블럭 있네. 이게 뭔, 어? 무슨, 아! 짜잔! 완전 파괴가 되었군요. 네. 어? 아까 제가 폭파시킨 곳을 가서 확인을 해보려고 했더니, 아, 네, 제가 스폰 지정을 안 해놔가지고 이쪽에 떨어졌네요. 어딘지 찾아가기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간단하게 관찰자 블록을 사용해서 네, 다이아몬드 광석으로 유인한 다음에 티엔티를 친구에게 선물하는 함정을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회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회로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나도 네, 쉽고 간단한 건데요. 어, 관찰자 블럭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약간 쉬어가는 코너기도 하고요. 사실은 뭐 제가 만드는 뭐 열쇠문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이런 게 좀 더 재밌고 간단한 회로기도 하죠. 친구들한테 누구나 써먹을 수 있는 네, 그런 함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연기력에 달려 있습니다. 친구에게 선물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는 약간 어설프게 안 하던 행동을 한다면 네, 친구에게 갑자기 네, 저기 왠지 다이아몬드가 있을 것 같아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에게 갑자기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선물해주면서 우리 저기 광, 광석캐러 가볼까? 이렇게 어설프게 연기를 하시면 친구분들이 분명 눈치를 채고 네, 여러분들의 응징을 네, 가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친구를, 아, 속이는 게 아니지. 네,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 친구에게 깜짝 티엔티 선물을, 네, 깜짝 티엔티 선물을 주는데 성공을 하신 분은 네, 댓글로 저 성공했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재밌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